얘들아 모여라! 금강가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금강에서 재밌는 놀이를 찾아볼 최민성,
이지안입니다. 놀이동산도 아니고 키즈카페도 아닌데 여기서 대체 뭐라고 놀 수 있을까 싶다고요? 그런 것보다 더 신나고 재미있는 놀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가보자고요.
돌은 동그란 돌도 있지만 모서리가 날카로운 돌도 있어요. 그래서 다니다 보면은 모서리가 날카로운 돌에 종아리 같은 데가 다칠 수 있고, 동그란 돌은 이끼가 껴있어서 밟으면 미끄러져요. 그래서 자갈밭을 지날 때는 아주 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자갈이나 돌, 바위 등이 없어지면 다치지 않겠네요?
네, 그럼 좋겠어요.
헉, 정말?
네.
그러면 물속에 사는 물고기들이 굉장히 슬퍼할 거예요. 수서생물들이. 물고기들이 무서운 큰 물고기가 나타났을 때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디에 숨을까? 작은 물고기들이 많으니까 그곳에는 수서곤충도 많이 살아요. 그러면은 그곳에 가서 맛있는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그리고 돌이 있어야지만 수서식물들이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진흙이나 모래나 돌이 강가에는 꼭 필요해요. 그리고 다 중요한 거 또 한 가지 있어요.
또요?
물고기하고 식물들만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다른 중요한 일 무엇이 있을까요?
곤충!
곤충? 잠깐. 우리가 바위에서 물이 떨어질 때 무엇이 떨어지는지 알아요?
산소요!
맞았어요. 물이 바위에서 떨어질 땐 산소가 생기는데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그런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누가 하냐면 여기 보이는 모래나 진흙이나 자갈들도 해줘요. 그러니까 바위에서 떨어지는 물도 산소를 발생시켜주지만 얘네들도 물속에 더러운 물질을 걸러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꼭 필요해요. 자, 그럼 우리 자갈을 가지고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놀이가 있는데
뭐요?
혹시 물수제비 떠봤어요?
한 번이요.
한 번? 자, 그럼 우리 주연이는? 0번. 그럼 우리 한번 물수제비 뜨러 가볼까요?
네!
얘들아 빨리 와. 물수제비 뜨자.
네!
다 찾았지?
네!
자, 선생님 한번 떠볼게.
네!
오, 세 번.
세 번.
주연이 옆으로.
왜요?
<laughs> 한 번, 두 번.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번.
네, 안녕.
오, 한 번 안녕. 하나, 둘, 셋.
두 번.
오, 얘들아, 물수제비 재밌게 떴어?
네.
잘했어. 이번에는 자갈을 가지고 또 할 수 있는 놀이가 있어. 가서 자갈을 예쁜 돌을 골라가지고 거기다 그림을 그릴 거야. 무한리필 도화지야, 자갈이. 자, 그러면 무한리필 도화지 찾으러 출발!
출발!
출발! 자, 이렇게 울퉁불퉁하면 안 돼요.
네.
그림 그리기 나빠요. 그럼 어떤 모양?
맨들맨들 호!
맞았어. 이렇게 맨질맨질한 모양. 자, 민성이 어떤 거?
큰 거.
큰 거. 이 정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까요?
네.
자, 우리 각자 그려보고 싶은 거 그리기.
네.
자기 원하는 색깔 골라보기. 그 색깔? 예, 좋았어. 선생님 그럼? 오, 민성. 민성, 민성.
파란 장갑.
멋진데? 주연. <gasps> 오, 선생님 너무 예쁘게 그리는 것 같은데? 오!
됐다.
와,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그림은 다음에 또 그리기로 하고 이번에는 목걸이 만들 거야.
목걸이.
목걸이 만들려면 돌이 무거워야 될까, 가벼워야 될까?
가벼워야 해요.
맞아, 가볍고.
납작해야 해요.
맞아.
납작이요.
우와! 민성이 벌써 고른 거야? 와, 너무 잘 골랐어. 자, 주연이 이걸로 하자.
네. 네.
자, 그럼 각자 원하는 공의 철사야. 마음대로 구부릴 수 있어. 자, 어느 거?
저는 보라색. 파란색이요.
파란색? 알았어. 그러면 자, 이렇게 잡았죠?
네.
반쪽 반 되든 안 되든 우리가 목걸이 보면 목걸이 줄이 통과할 그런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목.
자, 이렇게 동그랗게 뱅뱅 돌려주세요. 오, 잘했어. 자, 돌을 갖다가 자, 위에서 밑으로 한 바퀴 돌려서 뒷면에서, 자, 여기 봐봐요. 뒷면에서 서로 엇갈려서 돌이 움직이지 않게.
응?
자, 돌이 움직이지 않게. 어떻게? 다시 한번 보여줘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네.
보라색은 핑크색 줄.
핑크색. 초록.
그 다음에 어떤 색 할래요?
노랑? 노랑이요.
노랑이. 자, 노랑이. 반을 줄을 이렇게 접으세요. 반을 접고 두 줄을. 그래서 여기 보면 고리가 만들어져 있는 데를 또 통과.
어, 너도 양쪽으로 했어? 너무 좋은데? <laughs> 이리 와. 자. 아, 이야, 진짜 예쁘다. 옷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됐지? 오, 좋았어. 이리 와. 자, 우리 목걸이 모두 다 멋있게 완성!
맞아!
완성!
정수기 만들라고요. 돌! 자갈!
자갈, 모래!
모래!
넘치지 않게.
가자!
출발!